아멘.
말씀 제목 따라해 보겠습니다. 서로 짐을 지라.
서로 짐을 지라.
네. 오늘 본문에서는 서로 짐을 지라고 합니다. 또한 자기 짐을 지라고 말하기도 해요. 2절에서는 서로 짐을 지라, 또 5절에서는 각자 자기 짐을 지라. 어떻게 해야 하는 겁니까? 여기서 말하는 짐이라는 단어는 의미가 다른 거예요. 2절에서 말하는 짐과 5절에서 말하는 짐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서로 져야 할 짐이 있고 각자가 져야 할 짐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져야 할 짐은 서로 져야 하지만 각자가 져야 할 짐은 각자가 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공동체가 평안하고 건강하고 든든하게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서로 져야 할 짐은 서로 져주고 또 각자 져야 할 짐은 각자가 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 2절에 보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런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자, 어떤 사람이 범죄한 것이 드러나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오늘 1절 말씀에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바로 잡아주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신령한 너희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표준 새번역에서는 성령의 지배를 받는 너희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것에 있어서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감정과 생각의 지배를 받으면 안 돼요. 정욕과 탐심의 지배를 받으면 안 됩니다. 특히 마귀의 지배를 받으면 안 돼요. 우리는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는 너희는 잘못된 것을 질책하고 야단치기보다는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그 잘못하는 사람을 보며 우리 자신을 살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살펴 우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죠. 다른 산에서 나는 거칠고 나쁜 돌을 숫돌로 쓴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다른 사람의 하찮은 언행이나 잘못, 그것을 자기의 지덕을 닦는 것에 도움이 되게 하라는 말이에요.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을 나의 거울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잘못을 탓하고 질책하기보다는 감싸주어야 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주어야 합니다. 또한 그 사람들의 잘못을 보며 우리를 살피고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게 해야 한다. 오늘 1절 2절의 가르침입니다.
자, 본문 2절 말씀에서는 서로의 짐을 져주라고 합니다. 이 짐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짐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 걸까요? 헬라어 원어에서는 2절에서 말씀하는 이 짐은 바로스라고 합니다. 바로스. 가혹하여서 감당하기 힘든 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짐을 지라고 할 때 이 짐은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 짐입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죄의 짐이 있겠죠. 질병의 짐이 있겠죠. 고통의 짐이 있겠죠. 가난의 짐이 있겠죠. 이런 짐은 우리가 감당하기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당하기 힘든 일은, 감당하기 힘든 짐은 서로 져야 되는 거예요. 이 부활절을 지내고 나서 저희 부모님 두 분이 다 아프셨습니다. 부활절이 지나고 나서 그 소식을 들으니까 마음이 짠했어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근데 이 질병의 짐을 나누어야 하는데 나누기보다는 제 스스로도 부담스럽게 생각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짐들이 있습니다. 죄의 짐, 질병의 짐, 고통의 짐, 가난의 짐. 그 짐을 서로 나누어 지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가르치고 있어요. 서로 짐을 나누어 질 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법이 뭡니까? 그 그리스도의 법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서로의 짐을 져주면 사랑의 법을 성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족들의 짐을 함께 져줘야 됩니다. 이웃들의 짐을 함께 져줘야 돼요. 성도들의 짐을 함께 져줘야 됩니다. 목회자들의 짐을 함께 져줘야 되는 거예요. 새벽마다 성도들을 위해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무거운 짐을 주님 져주시옵소서. 성도들의 무거운 그런 짐을 감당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우리 성도들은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목회자들이 이런 찬양을 즐겨 부르면 안 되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이 찬양을 많이 부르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찬양을 부르지 않도록 서로의 짐을 짊어져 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힌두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인도의 선다싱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느 추운 겨울날 동료 수도사와 함께 산을 넘어 수도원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가던 길에 한 사람이 병들어 쓰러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함께 가던 수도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렇게 죽는 것은 저 사람의 운명이니까 우리는 갈 길을 갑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썬다싱은 이렇게 말했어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길을 지나가게 하신 것은 저 사람을 도우라고 하는 부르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대답하고 그 사람을 업고 그 길을 가게 됩니다. 자신도 힘이 없고 배가 고픈데도 산을 넘는데 너무 힘이 들었는데도 이 사람을 업고 터벅터벅 가는 거예요. 땀을 뻘뻘 흘리며 죽을 고생을 다해 드디어 수도원 가까이에 왔습니다. 이젠 살았구나 하고 안도의 숨을 내쉬는데 무엇인가가 발에 걸리는 거예요. 보니까는 저 사람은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하고 앞서갔던 수도사, 쓰러진 사람을 외면했던 그 수도사가 발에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가다가 너무 추운 나머지 얼어 죽었던 겁니다. 이후 썬다싱에게 사람들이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할 때면 썬다싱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내가 지고 가야 될 짐이 없을 때 나는 가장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화를 한번 보세요. 이 앞서가던 수도사는 그 쓰러진 사람을 외면하며 갔는데 결국에는 혼자 얼어서 죽은 거죠. 그러나 이 썬다싱은 그 사람을 짊어지고 업고 그 힘든 길을 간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의 체온이 오히려 더 보호해줬던 거예요. 우리는 서로 짐을 짊어져야 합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다고 했어요. 서로 짐을 지는 것이 힘들고 부담되고 어려운 일이지만 서로 짐을 질 때 그리스도의 사랑을 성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서로의 짐을 짊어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4절 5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을 주고 계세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4절 5절을 표준새번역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각 자기가 한 일을 살펴봅시다. 잘한 일이 있다면 그것은 자기 혼자 자랑스럽게 생각할 일이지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못 됩니다. 각 사람은 자기 짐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4절 5절 말씀에는 자기가 한 일을 살펴보라고 했습니다. 항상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돼요. 잘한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혼자 자랑스럽게 생각하라고 합니다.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아니라고 해요. 우리는 잘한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남에게 자랑하고 싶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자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랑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뭡니까? 각 사람이 자기 짐을 져야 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말한 자기 짐을 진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짐은 헬라어 포르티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2절에서는 헬라어로 바로스라고 하는데 5절에서 말하는 각자 자기 짐을 지라 할 때 짐은 포르티온이에요. 포르티온. 그러니까 이 포르티온은 한 사람의 짐꾸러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짐이 바로 이 포르티온이에요. 감당하기 힘든 짐, 이 바로스는 서로 함께 져야 되는 거예요. 2절에서 말하는 이 바로스는 함께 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5절에서 말하는 각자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짐, 포르티온은 각자가 져야 되는 거예요. 각자가 자기 몫을 감당하면 공동체는 평안해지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자기가 져야 할 짐을 지면 자기가 질 것을 남이 지면 힘들어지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자기 짐을 지면 되는 것이죠. 각자가 할 일을 하면 가정에서도 서로 평안해지는데 각자가 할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대부분 여러분 집을 청소하고 정리하고 치우는 것은 누구의 몫입니까? 엄마들의 몫이죠. 엄마들이 대단한 거예요. 각자 자기가 가족들이 자기가 사용한 것만 처리해도 집안일은 수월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물컵을 정리하는 일, 밥 먹는 그릇을 정리하는 일, 쓰레기를 정리하는 일, 자기 책상을 정리하는 일, 화장실 사용하고 정리하는 일. 자기가 져야 할 것을 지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어머님들? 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기가 져야 할 짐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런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각자 자기 짐을 질 것이다. 내가 져야 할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그 일, 포르티오는 내가 져야지만 공동체가 평안하고 교회가 평안하고 가정이 평안하고 모든 것이 평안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남에게 내가 져야 할 것을 남에게 미루지 말고 남에게 떠넘기지 말고 내가 져야 할 짐을 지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군대에서 2년 2개월 군 생활을 했는데 제 군대에서 맡은 보직은 뭐냐면 처음에 맡은 보직은 90mm 무반동 총이었어요. 이게 뭐냐면 탱크를 잡는 총이에요. 그래서 무게가 17kg가 되고 길이가 135cm. 그러니까 웬만한 어린아이들 되는 크기, 무게. 그 무게를 그 탱크 잡는 총을 행군을 할 때는 자기 군장을 메고 그 90mm 무반동 총은 돌아가면서 이제 매는 거예요.
거의 1시간에서 1시간 반씩 분대원 5명에서 6명이 돌아가면서 그 무거운 17kg 되는 총을 매는 겁니다. 근데 이제 행군을 하다 보면 발에 막 염증이 나가지고 자기 군장도 제대로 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발목을 뼈가지고 못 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 사람이 힘들어 건너뛰면 순서가 자주자주 오라서 너무 힘든 거예요. 군장을 메고 그 또 자기 총을, 내 소총을 메고 또 이 17kg까지 매면 자기 몫만 하면 되는데 자기 몫을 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공동체가 이와 같은 겁니다. 내가 내 몫을 감당하면 되는데 감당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지면 공동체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에서는 각자 자기 짐을 져야 한다는 거예요. 각자 자기 몫을 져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나오시는 분들은 그리고 자기 짐을 잘 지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몫을 자기가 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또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양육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몫을 내가 감당할 때 공동체가 힘들어지지 않고 평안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내 몫을 내가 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7절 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오늘 말씀에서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표준새번역에서는 자기를 속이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나 스스로를 속이면 안 됩니다. 나 스스로를 속이는 것은 착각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착각. 잘하고 있다는 착각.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착각. 괜찮다고 하는 착각. 이만하면 잘하고 있다라는 그런 착각. 이런 착각들이 나 스스로를 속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에 빠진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죠. 그들은 자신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착각을 했어요. 자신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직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정말 착각이었던 거죠. 스스로 속았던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삶을 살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가 새벽 기도한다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아닐 수가 있는 거예요. 11조를 철저히 한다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열심히 봉사한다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성경을 백독했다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중요하고 새벽 기도하고 11조하고 봉사하고 성경을 많이 읽는 것 중요하고 해야 되는 일입니다. 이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잘한다고 해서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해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삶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나 스스로를 속이면 안 돼요. 착각에 빠져서 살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자신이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나 스스로를 속이는 것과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업신여기는 것은 교만한 마음에서 남을 낮추어 보거나 하찮게 여기다라는 뜻이에요. 표준새번역이나 공동번역에서는 하나님을 조롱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 스스로를 속이는 것은 착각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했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실상은 그와 정반대였죠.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멸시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겁니다. 우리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 자신을 냉정하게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 스스로 속이지 말아야 돼요. 말씀이라는 잣대로 나를 정확하게 봐야 합니다. 종교생활 잘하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나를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조롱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8절 말씀에서는 7절 하반절부터 무엇이든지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예요. 무엇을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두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심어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육체를 위하여 심지 말라고 했어요. 육체를 위하여 심으면 썩어질 것을 거둔다고 했어요. 성령을 위하여 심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게 된다고 했어요. 요한복음 6장 27절에 보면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육체를 위해 심지 말고 성령을 위해 심어야 합니다. 육체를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을 위해 일해야 됩니다.
아멘.
육체를 위한 일, 성령을 위한 일, 이런 일은 정해져 있는 것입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모든 목회나 선교, 구제하는 일, 전도하는 일, 이런 일만 성령을 위하는 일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성령을 위한 일이고 영생을 위한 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님들, 또 우리 전도하고 구제하는 일, 이런 일만 성령을 위한 일이 아니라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을 하면 그 일은 바로 성령을 위한 일이고 영생을 위한 일이고 하나님을 위한 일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성전을 짓는 일에 세 사람의 석공이 열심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땀을 흘리며 일하느냐고 물었어요. 그 세 명의 석공들은 각자 다른 대답을 했습니다. 첫 번째 석공은 불만이 가득한 모습을 이렇게 말했어요. 죽지 못해서 이 일을 하고 있소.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 번째 석공은 무표정하고 담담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돈을 벌어야 살 것 아니요. 돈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고 했어요. 세 번째 석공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당의 돌을 깎고 있는 중이요. 그 세 번째 석공은 자신이 하는 일에 상당한 보람과 행복을 느끼는 표정으로 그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세 번째 석공처럼 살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성령을 위한 일이고 영생을 위한 일이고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는 거예요. 똑같이 돌을 깎고 있지만 세 번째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위해 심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영생을 위해 일하는 자를 기뻐하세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맡기고 많은 복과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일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열심히 공부해야 되죠. 왜 공부해야 됩니까? 좋은 직장에 취업해야 되죠. 왜 좋은 직장에 가야 됩니까? 돈 많이 벌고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 그것이 다라면 그거는 썩어질 것들을 위한 일이라는 거예요. 육체를 위한 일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이 된다면, 그런 자녀들로 양육된다면 그들은 정말 하나님을 위한 일, 성령을 위하는 일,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성령을 위해 심는 자, 영생을 위해서 일하는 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무엇이든지 심는 대로 그대로 열매가 맺혀지게 돼 있어요.
아멘.
육체를 위해 심지 말고 정말 영생을 위해 심는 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심는 자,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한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그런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을 위해 힘쓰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무거운 짐, 바로스라고 했죠. 감당하기 무거운 짐은 함께 져야 돼요. 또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짐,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짐, 포르티오는 각자가 져야 돼요. 그럴 때 우리 공동체가 평안하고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는 거예요. 육체를 위해서 심지 말고 성령을 위해 힘쓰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